안녕하세요. 가미티비 성형꿀팁 성형외과 전문의 박건욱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인생의 첫 성형수술로 제일 많이들 하시는 쌍꺼풀 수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쌍꺼풀 수술은 수술 방법도 다양하고 환자가 원하는 눈 모양이나 눈꺼풀의 양상에 따라 수술 방법이 제각각 다르므로 환자분들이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수술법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면 내가 쌍꺼풀 수술을 받을 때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되겠구나 하고 아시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쌍꺼풀 수술은 크게 매몰법과 절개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매몰법은 원하는 쌍꺼풀의 높이에 적게는 네 군데, 많게는 여덟 군데 정도의 작은 구멍을 내고 그 구멍을 통해 실로 눈꺼풀의 앞면과 뒷면이 연결되게 매듭을 묶어서 쌍꺼풀을 만드는 가장 간단한 수술 방법이죠. 부기가 적고 회복이 빠르며 수술 흉터가 거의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매몰법으로 수술받은 환자들은 쌍꺼풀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실제로 제가 수술하고도 자연 쌍꺼풀인 것처럼 착각하기도 할 정도입니다. 매몰법은 수술용 실을 눈꺼풀에 통과시키는 방법에 따라 단매듭법과 연속매몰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단매듭법은 띄엄띄엄 구멍 하나마다 앞에서 뒤로, 뒤에서 앞으로 실을 넣어서 묶어 매듭을 만드는 방법을 말하고, 피부가 얇아서 쌍꺼풀이 아주 잘 생기는 분들에게 유리한 방법입니다. 연속 매몰법은 하나의 실로 한 구멍에 단매듭법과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만들고 또 옆구멍으로 건너가서 새로운 매듭을 만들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한 가닥의 실로 여러 매듭을 만드는 것입니다. 하나의 실로 수술을 하니까 여러 구멍의 매듭의 강도를 똑같이 골고루 분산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눈꺼풀 전체에 두 가닥 이상의 실을 사용하여 연속 매몰법의 방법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쌍꺼풀의 강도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들을 이중 매몰법, 삼중 매몰법이라고 명칭하는 병원도 있기는 합니다. 제 경우는 환자의 눈꺼풀의 상태를 보고 단매듭법과 연속 매몰법을 적절히 섞어서 수술하고 있습니다. 매몰법은 잘 풀린다는데 실의 힘으로만 쌍꺼풀을 잡고 있으니 실 매듭이 느슨해지면 풀려버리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우리 눈꺼풀에 실이 들어가면 실 주변에 미세한 흉조직이 생기는데, 실이 눈꺼풀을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흉터 조직이 눈꺼풀을 앞면과 뒷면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. 쌍꺼풀은 실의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흉조직의 유착에 의해 평생 지속되는 겁니다. 쌍꺼풀 수술에서 흉조직은 나쁜 게 아니고 쌍꺼풀이 잘 생기고 지속되게 도와주는 거니까 유익한 거겠죠? 자연유착법은 정식적인 의학 용어는 아니고 매몰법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매몰법이랑 비슷한데 매몰을 하기 위해 만든 작은 구멍들에 일반 매몰법보다 흉조직이 더 생기게 해서 눈꺼풀의 앞면과 뒷면의 유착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. 작은 구멍으로 지방이나 근육 또는 눈꺼풀의 연부 조직을 일반 매몰 수술보다 더 많이 제거하게 되면 눈꺼풀 조직에 손상을 더 입히는 거니까 일반 매몰보다 흉조직이 더 생기게 되겠죠. 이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. 절개법으로 수술해야 하는 환자라도 이 방법으로 수술하면 쌍꺼풀을 만들 수 있어서 의사들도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 환자분들도 많이들 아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자연유착법 또한 절개법만큼 튼튼하진 않으니 모든 환자들에게 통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
절개법은 쌍꺼풀 디자인 전체를 절개하여 지방과 근육을 충분히 드러내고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입니다. 여러 가지 이유로 매몰법으로 수술이 안 되시는 분들이 절개법을 선택하시는데요. 절개법은 쌍꺼풀 유착이 강해서 쉽게 풀리지 않으므로 눈꺼풀이 두꺼운 환자들에게서 우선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입니다. 잘 안 풀린다는 장점도 있고 피부 처짐으로 쌍꺼풀이 쉽게 덮일 걸로 예상되는 분들은 피부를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미리 잘라내어 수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를 전혀 잘라낼 수 없는 매몰법보다 쌍꺼풀이 쉽게 작아지지 않고 오랫동안 예쁜 눈이 지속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그리고 눈 뜨는 힘이 약해서 졸려 보이는 안검하수 증상을 매몰법보다 더 정확히 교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절개 부분에 흉터가 일부분 남거나 부기가 오래 간다든지 하는 등의 단점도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쌍꺼풀 수술 방법 중 어떤 방법으로 수술 받아야 할까 궁금하시죠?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는 경우에 해당이 되신다면 절개법으로 수술 받으셔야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답니다. 첫째, 눈꺼풀 피부가 지방이 많고 볼록한 편이다. 둘째, 피부가 늘어져서 검은 눈동자를 가리고 있다. 셋째, 눈꺼풀의 속눈썹 방향이 아래로 향하고 있다. 입니다. 이런 분들은 절개법을 권유드리고요. 방금 설명드린 방법 이외에 더 간단한 방법으로 수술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
나에게 알려줘.
그 방법은 이쑤시개를 이용하여 원하는 높이의 쌍꺼풀을 그어서 쌍꺼풀을 만들어 보고 오 초 동안 눈을 뜨고 있었을 때 만든 쌍꺼풀이 풀리거나 느슨해지지 않는 분이시라면 매몰법이나 자연유착법으로 수술을 받으셔도 됩니다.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 이외에 추가로 진단해야 하는 포인트들도 많이 있으니 좀 더 정확한 진찰을 위해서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상담을 통해 수술 방법을 소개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쌍꺼풀 수술은 우리 눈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수술이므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예쁜 눈을 평생 가지실 수 있게 저 또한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청 감사드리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.